작은 걸 드린다고 그랬었거든.
네. 네.
근데 그거 말고 저기 정품이 두 개 박스를 뽀개니까 66개가 되더라고요.
네. 음.
측정 그래서 하시면 되고, 요것도 나중에 띄면서 한번 좀 보내주세요.
네네. 그것도 같이 보내드리겠습니다.
네.
네.
이게 9T짜리 그거 이제 이게 우리 저희 거.
네, 9T짜리죠, 일반. 네.
아, 차이가 확 나는데, 아, 이게 좀 미리 있었으면.
네.
맨 끝에서 두 번째 거, 요거는 저기 거 9T짜리 8T짜리. 이거는 이제 그 상주 구보다에서 띄운 거를 설명하기 편하게 해 놓은 거예요. 요것이 상주 구보다에서 띄운 겁니다. 10월 20일 날 4월 3일 공급했는데 이것이 최외측이었었죠. 이쪽에. 그래서 1번, 여기 2번 이렇게 돼 있고요. 여기 이제 3번, 3번, 4번 이런데, 이 3번 이렇게 돼 있고 4번이 이렇게 달았잖아요. 이건 왜냐면 저희 제품이 여기서 여기를 카바를 해준 거예요. 카바를 해주니까 여기가 덜 달고 이렇게 달아달기 시작한 거죠. 이런 식으로. 그런데 자기네끼리 몰려있던 것들, 그거는 서로 달기 시작하니까 나중에 사이가 벌어지면서 이제 이렇게 칼날처럼 이렇게 된 거죠. 그래서 요 제품이 4월 3일 날 공급을 하고 제가 가지고 있던 제품입니다. 그래서 똑같은 제품을 가지고 계속 시험하는 걸 보기 때문에 그렇고요. 이건 국내 제2사 제품입니다. 제2사 제품, 이거는 많이 쓰시는 국내 K사 거고, 이거는 이태리 유로자파 도입품이에요. 그래서 실질적으로다가 제가 4년, 만 4년에 걸쳐서 실질적으로 다 노타리 작업을 하면서 다 검증을 했습니다. 얘들은 얘는 여기 8T고 9T, 9T, 그리고 저희 거는 8T예요. 8T하고 9T인데도 이 차이가 나는 걸 보시면 알 수가 있죠. 그냥 육안으로 이렇게 봐도, 딱 봐도 3배 이상은 나오겠죠.
얘는
이게 면치기를 안 했어.
면치도 안 하고 얘는 이 접히는 부분이 더 떨어졌어요. 못 담지 어디다 쓰는 거야 이게?
얘도 거기 쓰면 되지 뭐.